진공청소기를 내게 맞는 걸 고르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진공청소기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? 파워. 계속해서 잘 빨아들이는 그 파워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 파워가 모터가 중요한가요? 당연한 소리 하고 있어요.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죠? 아니요.
Nope.
모터는 다 셉니다. 먼지통에 먼지가 끼게 되면 모터가 아무리 세도요, 빨아들이지 못한다는 거예요. 한 번 청소하고 한 번 비워야 되는 게 바로 진공청소기의 치명적인 단점이었습니다. 그러면 어떻게? 다들 그런 거 불편해하시잖아요. 이거 꺼내는 거 귀찮아하시잖아요. 막 꽉 차가지고 남편이 비워줄 때까지 기다리는 경우도 많잖아요. 그래서 자동으로 비우는 게 요즘 나왔지 않습니까? 그냥 꽂기만 하면 촤 빨아들이는 거. 삼성이 원조입니다. 삼성이 청정 스테이션을 처음에 개발했죠. 난리 났었습니다. 그랬더니 경쟁사에서 엘지에서 처음에는 뭐 너네는 그 비우는 거 우리는 안 해도 그런 거 잘 나가는데, 그러다가 어 어 어 하다가 삼성 쪽으로 사람들이 막 사기 시작하는 거야. 왜? 너무 편하거든. 먼지통 비우는 게 그만큼 지옥같이 힘들었거든. 음식물 처리하게 하는 것처럼 힘들었거든. 짜증나서 그 때문에 많이 싸웠거든. 그러다가 엘지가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또 만든 게 바로 이 청정 스테이션 따라 만든 거예요. 근데 원조가 삼성이니까 바로 다이렉트로 빼주는 거를 못 만드니까 어떻게 했어요? 옆으로 우회해서 뺀 거야. 이게 바로 원조냐 아니냐, 그거 엄청난 차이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못 쓰고 있냐고요? 당연히 저는 무조건 원조. 삼성, 청정 스테이션 광고 아닙니다.